꿈꾸는 여행자 수둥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꿈꾸는 여행자 수둥입니다.
저희는 꿈꾸는 여행자 수둥입니다.
<laughs> 오늘은 바로 저희가 몇 개월 전부터 아 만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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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속 문의 주셨던 탄생석 팔찌를 드디어 DIY 키트로 만들었습니다. 짜잔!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몇 개월이 걸렸습니다.
키트 구성품은 이렇게 월마다 다 적혀있는 이 종이가 있어요. 탄생석에 대한 설명도 잠, 간단하게 들어가 있고요. 펜던트가 있, 실이 있는데요.
저희가 DIY 키트를 이런 식으로 만든 이유가 여러분들이 대부분 후기를 보니까 음, 본인을 위해서 만드시는 분들도 많지만 보통 선물하시기 위해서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탄생석 같은 경우는 의미가 있는 액세서리죠. 이게 진짜 탄생석은 아닙니다. 사실. 아닌데
그러면 가격이 원 몇 배는 뛸 거예요.
네, 루비 하나에 얼마인 줄 아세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직접 본인이 만드셔서 요렇게 동봉할 수 있는 포장 재료를 같이 드리는데 여기에 이제 직접 만드신 팔찌를 넣고 소중한 사람에게 요렇게 드리면 됩니다.
<laughs> 펜던트는 동일하지만 색은 원하시는 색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는 루비는 자주색으로 돼 있지만 다른 색으로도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DIY 키트를 혹시 찾고 계시는 분들은 아래 설명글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Uh, we will make English version too.
<laughs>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라이터, 자 이렇게 준비가 필요하고요. 이런 판이 있으면 되게 좋아요. 그러면 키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탄생석 설명이 적혀있는 판 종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탄생석 펜던트를 떼주시면 되고요. 뒤에 있는 실도 빼주세요. 요거, 요거 두 개는 나중에 다시 쓸 거니까 이쁘게 보관해 주시고요. 먼저 실에 필요한 센티미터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사십 센티미터를 사실 너무 길어요. 삼십 센티미터 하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혹시 모르니까 사십으로 해볼게요. 사십 센티미터를 두 번 잘라주세요. 사십 센티미터 두 개, 그리고 팔십 센티미터 두 개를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팔십 센티미터 두 개예요. 나머지는 한 줄은 그냥 남는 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사십 센티미터 두 줄을 끝부분과 끝부분을 잡아주세요.
끝부분을 좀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 만약에 잘 안 들어갈 경우에는 가위로 끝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고, 주시고요. 펜던트 보시면 양옆에 고리가 있어요. 구멍 보이시죠? 요 고리로 두 줄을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통과시켰죠, 지금 두 줄을. 이 사이로 두 줄을 잡고 잡아당겨주세요. 요렇게 매듭이 지어졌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사십 센티미터 줄을 끝과 끝부분을 잡으신 다음 통과시킨 다음 이렇게 두 줄을 먹는 것처럼, 그리고 끝부분을 잡아당겨주세요. 그러면 요런 매듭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매듭의 중심이 되는 줄이고요. 자, 여기 팔십 센티미터도 마찬가지로 끝과 끝부분을 맞춘 다음 정중앙이 되는 이 부분을 자, 펜던트 중심줄 뒤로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평매듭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거를 먼저 고정을 시켜주세요. 끝부분을 이 중심선이 되는 뒷부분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왼쪽에 있는 줄을 이렇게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줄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고 이렇게 돼 있죠? 이 오른쪽에 있는 선 끝부분을 이쪽에서 이쪽으로 넣을 건데 뒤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아래에서 뒤로 빼주세요. 그때 잘 잡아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양쪽으로 세 개 잡아당겨 주신 다음 위로 쭉 올려주세요. 이때 이 부분을 좀 잘 해주셔야 되는데 끝부분이 흐물흐물 하면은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끝부분을, 펜던트 끝부분을 꽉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줄로 숫자 사 거꾸로 모양을 만들어요. 다음 위에서 아래로 다시 내리고 마찬가지로 이쪽에 있는 줄 끝부분을 여기서 여기로 대각선으로 뒤로 빼주실 거예요. 중심줄을 들고 뒤에서 앞으로 빼주세요.
꽉 잡아당겨주세요. 이제 매듭 모양이, 평매듭 모양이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반복해서 계속 따주시면 되고요. 한번 반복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볼록한 부분이 있는 쪽부터 하시면 돼요. 중간중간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서 헷갈리시는 실수하시는 부분, 이게 잘 보시면 왼쪽 부분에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 부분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그 부분이 아닌 오른쪽 부분부터 하시게 되면은 어떻게 모양이 나오냐면 이게 겉으로 봤을 땐 큰 차이가 안 나 보이지만 매듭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보시면 일자로 이렇게 십일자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봤을 때 되게 모양이 이상해요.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왼쪽 한 번 했으면 오른쪽 한 번, 그 다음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만약 하다가 아, 내가 어디서 했더라 까먹게 되시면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부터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이 하시는 실수, 평매듭 팔찌가 되게 쉬워 보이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막상 만들어 보면은 울퉁불퉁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떤 실수를 많이 하시냐면 일단 이제 볼록한 부분으로 숫자 사 모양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실을 좀 뒤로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 뒤로 넣을 때 이 중심줄을 뒤로 넣어주셔야 되는데 그냥 이쪽으로 넣어주시면은 이게 매듭이 하나도 안 걸려요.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은 붕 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풀어주시고 만약에 잘못했다 싶으면 계속 하지 마시고 일단 중단하시고 다시 풀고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최대한 끝부분에서 매듭을 꽉 묶어주시고 위로 중간중간 올려주시고 그렇게 해야지 되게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이 부분은 다 해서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여기서 중심을 많이 놓치게 되면은 두 가지, 이 두 길이가 끝부분에 길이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꼭 중심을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처음만 잘하시면 돼요. 자, 이제 어느 정-, 어디까지 매듭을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때 제 팔을 한번 보는 거예요. 만약 팔찌를 하실 거면은 이렇게 정중앙에 펜던트를 놔두고 팔을 돌렸을 때 한 요 정도 팔목에, 손목에 요 정도까지 오시면은 충분하거든요. 전 지금 좀 많네요. 그리고 만약에 발찌로 하실 경우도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제 발목을 생각하셔서 이렇게 넣고 좀 더 여유 있게 될 것 같아요. 발목에도 한번 대보시고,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끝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여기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놔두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다 잘랐으면은 끝부분에 라이터로 마감을 녹일 건데요. 이때 라이터 사용은 굉장히 조심해 주시고요. 끝부분을 파랑불을 이용해서 살짝만 한 일, 이 초 녹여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손이 아플 수 있어요. 처음에는 뜨거우면 끝부분으로 지져주시는데요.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다 마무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삥 둘러서 평평하게 놔두신 다음에 아까 남는 줄 있었잖아요. 남는 줄을 이 중심줄들 밑으로 넣어주세요. 근데 이게 이때 고정을 정말 잘 하셔야지 손이 안 풀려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 아까처럼 똑같이 평매듭을 해주시면 돼요. 대신 이 숫자, 이 네 줄을 전부 다 엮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숫자 사 모양 만들고 오른쪽에서 밑으로 넣고 위로 대각선 뒤로 한번 매듭을 꽉.
다시 오른쪽에서 숫자 사 거꾸로 모양 만들고 아래에서 대각선 뒤로 코 꽉. 요거를 지금 한 세트 했잖아요. 왼쪽 오른쪽 한 세트. 그러면 총 팔찌를 만드실 때는 네 세트만 하시면 되고요. 발찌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나머지 부분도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라이터로 녹여주세요. 이제 완성된 팔찌를 저는 친구한테 선물할 거예요. 칠월달 생일인 친구한테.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키트 종이 중간에 넣고 끝부분을 꽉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다시 아크릴 봉투에 넣으면, 그리고 편지 같이 동봉하면 좋을 것 같아요. 편지 쓰시는 분들. 그래서 이렇게 음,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